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 기도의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며 나아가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간밤에 하나님 눈이 많이 왔는데 우리의 그 눈으로 인해서 사고가 나지 않도록 우리의 성도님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안전과 건강을 하나님 보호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아주시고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시는 그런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24장 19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4장 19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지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으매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으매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어떤 선택은 사소하지만 또 어떤 선택은 인생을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선택이 됩니다. 그러한 선택 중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아니면 세상을 따를 것인가 하는 선택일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clears throat> 가나안 땅에 들어온 후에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중요한 결단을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상기시키며 그들이 누구를 섬길 것인지를 분명히 선택하도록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삶의 부분들에 있어서 내가 신앙으로 선택했다라고 말하지만 매일의 삶에 정말 하나님만을 섬기고 있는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여호수아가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여전히 세상의 유혹과 싸우며 매일의 순간에 신앙의 결단을 내려야 하는 그 수많은 상황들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오늘날의 사회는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을 이제 사적인 것으로 축소시키고 개인적인 것으로 여겨 믿음보다 세상의 성공과 안락을 더 중요하게 여기도록 우리들을 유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우리 믿는 자들이 누구를 섬기고 있으며 또한 어떠한 선택을 하고 있는지 우리는 깊은 고민과 결단의 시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님을 인정하고 신앙은 단순히 교회에 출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이 있어야 함을 깨닫는 이 저녁 시간이, 새벽 시간이 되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발견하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돌아보고자 합니다.
신앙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삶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을까요? 첫째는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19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이렇게 말한 것은 그들의 신앙이 형식적일 가능성이 있음을 지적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따르겠다라고 결단했다면 온전히 그만 섬겨야 했습니다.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표현은 우리에게 종종 오해를 불러일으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은 인간적인 시기심과는 다른 의미로 사용됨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질투는 하나님의 거룩하고 의로운 사랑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남편이 아내를 향한 사랑으로 인해서 다른 남자와의 그런 부정한 관계를 용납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신을 섬기는 것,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따라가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들로 선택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고 또한 보호하셨으며 끊임없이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들은 종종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자들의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출애굽 사건 이후에도 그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겼고 가나안에 들어온 이후에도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는 죄를 저지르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에도 우리의 삶에 반복되어지고 있는 모습은 아닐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면서도 하나님보다 물질과 명예와 관계, 여러 가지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섬길 때 그는 징계하시고 우리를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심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성경에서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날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시는 백성들을 향해서 징계하여 그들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셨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 때에도 그들의 우상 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단순히 질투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길 원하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오늘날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혹시 우리의 마음에 세상의 것들로 가득 차서 겉모습만 하나님을 섬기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전심을 원하시는 분이심을 잊지 마십시오. 반쪽짜리 신앙을 용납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과 그 믿음을 결단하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우상을 버리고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라라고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요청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분명한 결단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여호와를 선택할 것을 스스로 증거하게 하고 있습니다. 22절의 말씀을 보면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가나안의 삶 가운데, 그들의 인생 가운데 실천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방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라고 23절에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는 눈에 보이는 우상은 없을지라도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이 되는 것이죠. 앞에서도 설명했던 것처럼 돈과 명예와 권력과 세상의 인정, 심지어 우리의 계획과 꿈까지도 하나님보다 우선시 될 때에 그것은 모두가 우상이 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에 들어왔지만 그들은 여전히 주변의 문화와 영향을 받아서 우상 숭배에 빠지기 쉬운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여호수아는 강하게 경고하며 그들의 신앙이 단순한 감정적인 결단이 아니라 실제 그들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헌신되는 모습을 나타나야 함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는 또한 무엇을 섬기고 주님을 어떻게 따라가고 계십니까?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우리의 안전과 안락을 보장해줄 세상의 것들을 쫓아 그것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결단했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들, 그것들을 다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분명한 선택을 촉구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오늘 이 새벽에 이 결단함으로 나아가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결단도 신앙을 선택하고 하나님보다 우선되는 모든 우상들을 우리의 삶에서 제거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마지막 셋째는 언약을 세우고 신앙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굳건한 언약을 세우고 그 언약을 기억할 수 있도록 증거하는 돌을 세웁니다. 이 돌은 단순한 기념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증거하는 중요한 표징이 그들에게 되어졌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르겠다라고 결심하고 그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이 결단이 그들의 지금 단순한 일시적인 감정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순종으로 이어지길 원했습니다. 신앙은 결심의 순간이 아니라 우리는 평생 그 신앙의 결단을 지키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의 삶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우리는 기억함으로 매일의 삶을 살아가야 하죠. 우리는 예배와 말씀의 묵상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해야 하고 가정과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그 믿음의 유산들을 잘 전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린 백성들이 결국 하나님을 떠나 심판을 받는 많은 사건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신앙을 지키는 것은 단순한 일시적인 그 마음과 결단이 아니라 지속적인 삶의 실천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여호수아의 죽음 이후에도 백성들은 한동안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은 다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신의 신앙들이 약해지고 하나님을 잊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신앙을 가꾸고 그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들을 기억하지 않으면 쉽게 세속적인 삶으로 다시 하나님 없는 삶으로 돌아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받은 은혜, 그 믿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오늘 여호수아가 돌을 세워 증거가 되게 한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않는 작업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는 더욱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고 기도와 경건의 삶을 삶에서 실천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신 이 신앙의 공동체 가운데 함께 서로를 격려하고 신앙으로 세워가는 그런 일들을 행하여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떻게 매일의 삶 가운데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순간적인 감정에 아직까지 머물러 있지 않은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와 말씀들의 약속을 언제나 기억하며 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섬길 것인지 매일매일 선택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도록 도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오늘의 믿음의 삶도 그러한 결단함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신앙의 결심은 한순간의 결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속적인 헌신과 믿음의 고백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주어진 이 하루의 하루의 삶을 여호수아 고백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했던 것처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나라고 결단하는 하루하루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